삼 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입니다. 우리나라 주요 은행들의 예대금리 차가 더 벌어져 오 대 은행은 일 점 사명에서 일 점 사칠 퍼센트포인트를 기록했으며 일부 지방은행은 이 퍼센트포인트를 넘었습니다. 대출금리는 완만히 내린 반면 예금금리를 더 크게 낮추면서 은행들의 이자 마진이 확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계대출 증가로 대출금리 조정이 어려운 가운데 예금금리 추가 하락 가능성으로 예대금리 차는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올해 들어 사십여 개 식품 외식업체가 라면, 만두, 아이스크림, 커피 등 제품 가격을 백 원에서 이천 원 인상했습니다. 스타벅스, 롯데리아 등 프랜차이즈와 농심, 오뚜기 등 라면 업체도 이 년 육 개월 만에 가격을 올렸으며 정부의 물가 안정 요청에도 고환율 등으로 인해 가격 조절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업계는 잦은 가격 인상으로 소비자들의 거부감이 줄었다고 판단하고 있어 추가 인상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산업부가 유관기관 및 학계 전문가들과 함께 통상 현안 대응 방향을 점검하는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주요 논의 사항은 글로벌 통상 질서 변화, 이유 통상정책 변화, 신통상 라운드테이블 확대 개편 등이었습니다. 이재근 신통상 전략지원관은 급변하는 통상 환경에 맞춰 기민한 대응과 시장별 맞춤형 전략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관세 정책 불확실성 속에서 금 가격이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삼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가격지수 상승과 소비자 심리지수 악화가 인플레이션 우려를 키우며 금값 상승을 부추겼습니다. 전문가들은 관세와 무역, 지정학적 불확실성으로 인해 안전자산에 대한 수요가 지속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압박 영향으로 이천육백 선을 무너지고 이천오백오십 선으로 하락했습니다. 외국인의 매도세가 주도하며 자동차, 반도체, 항공업종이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코스닥도 칠백 선 아래로 떨어지며 하락 마감했고 달러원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국내 AI 신약 개발 기업들이 성과를 내고 있으며 신테카바이오는 미국 기업과 AI 플랫폼을 활용한 신약 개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파로스아이바이오는 AI 기반 신약 후보 물질을 임상 단계에 진입시킨 국내 최초의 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또한 파로스아이바이오는 AI로 개발한 재발 불응성 급성 골수성 백혈병 치료제도 임상을 준비 중입니다. 미국의 소비 심리와 지출이 악화되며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커지면서 뉴욕 증시는 급락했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와 기대 인플레이션이 큰 폭으로 상승한 가운데 개인 소비 지출도 예상보다 저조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와 트럼프의 관세 정책 등이 증시 하락을 심화시킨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중일 통상수장이 육 년 만에 한자리에 모여 미국의 상호관세 발표에 대응해 에프티에이 및 경제통상 분야 협력을 강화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중국은 미국의 보호주의에 반대하며 한일과의 협력을 통해 우군을 확보하려는 의도를 보였고, 일본은 개방적 무역 질서 유지와 다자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삼국은 고수준의 삼자 에프티에이 추진, 더블유티오 개혁, 알셉 확대 등에 협력하기로 했으며 다음 회의는 일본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삼 분 만에 보는 돈 되는 뉴스였습니다.